안녕하세요. 히어로티비 정연입니다. 고질라에게 우주에서 친척이 나타났습니다. 그런데 인정사정 없이 고질라의 아들을 위협하는 스페이스 고질라, 아빠 고질라가 화났습니다. 동족 간 전쟁이 벌어지는 고질라 대 스페이스 고질라입니다. 지구를 향해 커다란 행성이 오고 있습니다. 아니, 행성이 아니네요. 이건 고질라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우주에서 태어난 고질라, 스페이스 고질라입니다. 아, 고질라보다 더 포악하게 생겼네요. 지구가 다시 한번 위험에 빠지게 생기자 인간들이 최후의 병기를 꺼내듭니다. 바로 로봇이죠. 대고질라 병기, 모게라입니다. 드릴로 된 입이 참 인상적이네요. 거대한 모게라가 출동 준비를 마쳤습니다. 인간의 조종으로 출격하는 모게라, 바로 우주로 날아갑니다. 이렇게 스페이스 고질라와 모게라의 대결이 시작됐습니다. 눈에서 광선을 쏘아대며 선제 공격을 시작한 모게라. 아, 스페이스 고질라 꼼짝없이 당하며 서로 충돌하네요. 하지만 바로 반격에 나서는 스페이스 고질라. 아, 모게라도 만만치 않습니다. 막상막하의 대결. 역시 고질라를 상대하기 위해 만들어져서일까요? 선방하는 모게라입니다. 하지만 스페이스 고질라 온몸을 덮고 있는 수정으로 모게라를 한 방에 보내버립니다. 아, 추락하고 마는 모게라 완전히 나가 떨어집니다. 자, 이렇게 우주 돌연변이 스페이스 고질라는 지구에 오게 된 것입니다. 아, 본능적이었을까요? 동족인 리틀 고질라가 있는 곳으로 왔네요. 엄청난 존재감으로 지구에 도착한 스페이스 고질라. 아, 리틀 고질라 놀라서 바위 뒤에 숨지만 이내 얼굴을 확인하고 안심합니다. 아, 딱 봐도 가족이거든요. 반가워서 다가가는 리틀 고질라. 그런데 스페이스 고질라 엄청난 포스로 겁을 주네요. 아, 리틀 고질라 많이 무서워합니다. 그리고 바로 광선까지 쏘아댑니다. 아, 어린애를 상대로 정말 너무하네요. 남도 아니고 같은 고질라 동족인데 스페이스 고질라 진짜 인정사정 없습니다. 이때 드디어 아빠 고질라가 나타났습니다. 이렇게 지구 고질라 대 우주 고질라 동족 간의 대결이 펼쳐집니다. 고질라 우선 방사열선으로 기선제압을 시도하는데요. 아, 근데 이건 뭐죠? 방어막을 만들어버리는 스페이스 고질라. 그리고 바로 붉은 광선을 뿜어냅니다. 아, 고질라 쓰러지면서까지 공격을 해대네요. 이 사이 리틀 고질라는 겨우 정신을 차려 아빠에게 가는데요. 아, 아기를 공격하는 스페이스 고질라. 아, 정말 피도 눈물도 없나 봅니다. 아, 고질라, 리틀 고질라가 무사한 걸 보고 본격적으로 공격에 나섭니다. 스페이스 고질라 이번에 날아서 부자를 공격하네요. 리틀 고질라를 보호하는 아빠 고질라. 하지만 결국 쓰러지고 맙니다. 그리고 스페이스 고질라는 중력을 조종해 리틀 고질라를 잡아오네요. 그리고 수정 속에 감금되는 리틀 고질라.
이후 스페이스 고질라는 어디론가 날아갑니다. 아기를 빼앗긴 아빠 고질라, 바로 스페이스 고질라를 저지하기 위해 바다를 건너갑니다. 그런데 인간들이 도와줘도 시원치 않은 판국에 화를 자초하네요. 결국 방사열선 한 방에 다 나가 떨어집니다. 한편 운석처럼 날아간 스페이스 고질라는 벌써 후쿠오카 시내 한복판에 도착했습니다. 그리고 저 커다란 후쿠오카 타워를 둘러싸고 수정체로 자신만의 요새를 만들어버렸네요. 우주의 힘을 끌어들이고 있는 스페이스 고질라, 온몸의 수정이 빛나며 더욱 강해지고 있습니다. 이때 드디어 모게라가 출격했습니다. 고질라보다 빨리 도착한 모게라, 바로 스페이스 고질라에게 덤비기 시작하네요. 아까 우주에서도 완전 나가 떨어졌었거든요. 이렇게 시작되는 모게라 대 스페이스 고질라 2차전. 모게라 먼저 손에서 주 무기인 미사일을 발사합니다. 이게 명중하네요. 그리고 침착하게 배에서 플라즈마포를 쏴댑니다. 스페이스 고질라 꼼짝없이 당하고 있어요. 여기에 날카로운 드릴 주둥이를 돌리며 돌진하는 모게라. 스페이스 고질라의 어깨를 뚫어버립니다. 피가 나네요. 자, 이제 스페이스 고질라의 반격이 시작되나요? 광선 한 방에 비틀거리는 모게라. 플라즈마포를 쏘며 도망쳐보지만 어림없는 것 같습니다. 화가 많이 난 스페이스 고질라는 파워 어깨로 우주의 힘을 받아 광선을 쏴버리네요. 모게라 나가 떨어졌습니다. 모게라 가망이 없어 보이는데요. 무자비한 스페이스 고질라는 마지막까지 공격하네요. 모게라 겨우 몸을 띄어 피신하는데 도망치는 모게라를 대신해서 나타난 것은 고질라입니다. 드디어 고질라가 나타났습니다. 아들을 되찾기 위해 먼 길을 찾아온 고질라. 스페이스 고질라와의 2차전이 시작됩니다. 스페이스 고질라 먼저 광선을 쏘며 선제 공격을 하는데요. 계속되는 광선 공격에 반격도 못해보고 고질라 쓰러져 버립니다. 스페이스 고질라 정말 엄청나네요. 그리고 다시 한번 중력을 사용해 거대한 고질라를 공중부양시켜버립니다. 정말 힘이 대단하네요. 패대기 쳐주는 고질라. 스페이스 고질라 이번에는 수정까지 함께 부양시켜버립니다. 신기한 광경에 고질라도 놀라는 것 같은데요. 수정을 방어막 삼아 날아다니며 광선을 쏘아대는 스페이스 고질라. 고질라가 정신을 못 차리는 사이 스페이스 고질라 이번엔 공중부양시켰던 수정을 내리꽂습니다. 비처럼 내리는 수정들. 그리고 수정들을 아예 미사일처럼 쏴버리네요. 고질라 방사열선을 쏴서 겨우 위기를 모면합니다. 스페이스 고질라 정말 너무 강하네요. 고질라가 방사열선을 쏴보지만 방어막이 다시 한번 가로막습니다. 이제 작전을 변경한 고질라, 방사열선은 후쿠오카 타워를 향하고 있습니다. 고질라 우주의 힘을 끌어모으고 있는 타워를 과연 쓰러뜨릴 수 있을까요?
이때 모게라가 정신을 차리고 지원하러 나섰습니다. 2단 분리하는 모게라. 하체는 전투기로, 상체는 주둥이 드릴이 돋보이는 탱크로 변신했네요. 갑자기 드릴로 땅을 뚫고 들어가는 모게라. 한편 전투기는 고질라를 지원 사격해줍니다. 드디어 인간들이 고질라를 제대로 도와주네요. 그때 후쿠오카 타워가 흔들흔들합니다. 사실 탱크 모게라도 땅속에서 타워를 파괴하고 있었네요. 여기에 고질라까지 타워를 뒤흔들자 스페이스 고질라는 광선을 쏴대며 어떻게든 타워를 지켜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전투기 모게라가 지원 사격에 나섭니다. 아, 이게 스페이스 고질라의 주의를 끌었네요. 그 사이 고질라가 드디어 후쿠오카 타워를 쓰러뜨려 버립니다. 고질라와 모게라의 합동작전이 먹혔습니다. 다행히 땅속에서 탱크 모게라도 탈출에 성공합니다. 그리고 바로 광선을 쏘아대는 탱크 모게라. 공중에서는 전투기 모게라가 공격하면서 스페이스 고질라를 꼼짝 못하게 하네요. 이렇게 탱크와 전투기로 분리되어 있던 모게라는 다시 합체 로봇으로 변신합니다. 아, 모게라 다시 한번 완전체로 돌아왔네요. 모게라 바로 플라즈마포와 눈에서 광선을 쏘아대며 스페이스 고질라를 위협합니다. 아, 옆에서 고질라도 방사열선을 쏘네요. 모게라와 고질라 사이에 낀 스페이스 고질라, 한순간에 전세는 역전되고 말았습니다. 스페이스 고질라 혼자 둘을 상대해야 하는 불리한 상황. 이때 고질라가 목을 강하게 물어뜯어버리네요. 이를 본 모게라는 뒤에서 미사일을 쏴버립니다. 아, 이게 파워 어깨에 명중하네요. 여기에 계속 광선을 쏘아대는 모게라. 아, 그런데 엄청난 파워에 옆에 있던 고질라가 쓰러집니다. 모게라 팀 킬을 해버리고 말았네요. 스페이스 고질라가 이 사이를 놓치지 않고 모게라를 공격합니다. 한쪽 손을 잃은 모게라. 하지만 하나 남은 파워 수정을 부숴버립니다. 스페이스 고질라 화가 많이 났나 보네요. 꼬리로 모게라를 찍어서 날려버립니다. 아, 모게라 위기입니다. 이때 아까 팀 킬 당했던 고질라가 드디어 정신을 차렸습니다. 스페이스 고질라가 모게라를 처리하려는 순간 아, 고질라가 나타나줬네요. 스페이스 고질라는 양쪽 어깨를 모두 잃었는데도 불구하고 광선을 마구 쏘아댑니다. 아, 역시 스페이스 고질라 정말 만만치 않네요. 아, 고질라 위기입니다. 이때 죽어가던 모게라가 마지막 힘을 다해서 스페이스 고질라에게 몸통 박치기를 시연합니다. 아, 자신의 몸을 희생해 고질라를 도와주는 모게라. 인간들 이번엔 정말 잘해줬습니다. 모게라의 희생으로 기회를 얻은 고질라는 바로 방사열선을 마구 날려보는데요. 하지만 스페이스 고질라 강합니다. 다시 일어섭니다. 지구 고질라 대 우주 고질라의 대결, 아, 정말 치열하네요. 서로 광선을 쏘아대는 고질라들, 결국 스페이스 고질라가 먼저 쓰러지고 맙니다. 아, 고질라 강합니다. 하지만 이걸론 분이 안 풀렸는지 고질라 분노의 붉은 광선을 뿜어냅니다. 아, 이게 예전 파이어라돈이 나눠준 파워거든요. 아, 고질라 드디어 아들의 복수를 해내고 말았습니다. 아무리 동족이라도 고질라의 아들을 건드리면 어떤 최후를 맞이하는지 똑똑히 보여주는군요.
스페이스 고질라는 완전히 최후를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고질라는 서둘러 집으로 돌아갑니다. 리틀 고질라가 기다리고 있거든요. 감금에서 풀려난 리틀 고질라도 무사하네요. 이젠 강해져야겠다고 생각했는지 방사열선 연습을 시작하는 리틀 고질라. 앞으로 어떤 괴수로 자랄지 기다려집니다. 자, 이번에 등장한 괴수들 탄생 비하인드 첫 번째, 모게라는 사실 지구방위군이라는 영화에 첫 등장했습니다. 그땐 인간이 조종하는 것이 아닌 외계인이 조종하는 침략 로봇이었죠. 무려 역사상 최초의 우주에서 온 침략 로봇이 이번엔 인간이 조종하는 로봇으로 재탄생한 것입니다. 탄생 비하인드 두 번째, 고질라를 상대로 최강 파워를 뽐낸 스페이스 고질라. 과거 모스라에 묻어있던 고질라 세포, 아니면 식물 대괴수 비오란테의 세포가 우주의 블랙홀에 흡수돼서 수정 생명체와 합쳐진 것이라는 설정인데요. 사실 스페이스 고질라의 얼굴을 보면 턱까지 돋아난 이빨 모양이 비오란테와 비슷하긴 하죠. 탄생 비하인드 세 번째, 여기에 인간들이 타고 온 이 배의 이름은 페리 나미노 우에. 사실 세월호의 첫 건조쯤의 모습인데요. 개봉 시기를 감안하면 건조 후 운항 개시 직전이나 직후 무렵의 모습으로 추정됩니다. 네, 이렇게 고질라와 스페이스 고질라의 대결도 마무리됐는데요. 이제 versus 시리즈도 벌써 마지막 한 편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아쉽다고요? 하지만 다음 편에는 고질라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결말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다음 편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히어로티비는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